수미 등왕불 법보불 금강장사자유의불 보승불 신통불 약사유리광불 보광공덕 산왕불 선주공덕 고왕불 과거칠불 미래현겁천불 1500불 15,000불 500 화승불 100억 금강장불 정광불 육방육불 명호 동방보광 월전묘음존왕불 남방수군 화왕불 서방조왕 신통염 화왕불 북방월전 청정불 상방무수정진보수불 하방선적우망불 무량제불 다보불 석가모니불 미륵불 아촉불 아미타불 중앙일체중생제불 도개중자 금왕제석 행주어지상급제허공중 좌우어 일체중생강령안온휴식 주야수지신심상구송차경 능멸생사고 소복어독해 나무대명관세음 관명관세음 고명관세음 계명관세음 약왕보살 약상보살 문수보살 보현보살 허공장보살 지장보살 정량산 일만보살 보광여래 화승보살 염념송차경 칠불세존 즉설유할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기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시방관세음 일체제보살 서원구중생 직명실에 탈야규박복자 은근위에설 관시유인연 독송구불 절송경만천.
조금만 더 깎아주소. 참, 더 이상은 안 된다니까 그러네.